미안한데 나 잘 쏘는 편이야. 까불지 마. 안 오겠지 여기는 뭐. 안 올 거야? 여기 올 리가 없어. 그렇지? 여긴 아니잖아. 너 여기야? 아니라고 말해. 아니라고 말해야 네가 살아. <laughs> 안녕. 안녕. 여긴 왜 왔어? 오면 안 되는 동네야. 몰라니? 에? 미안한데 나 잘 쏘는 편이야. 나 못 쏘는 편 아니야. 까불지 마. 뭐하세요 아저씨? 급할 거 없어. 그렇지 그렇지. 힐템 너무 충분해. 천천히 하면 돼. 아니 카라킨에서도 이렇게 여유로운 시간이 있을 줄이야? 뭐야 미니니? 찾아가주는 서비스. 찾아가주는 서비스. 야, 일로 와봐. 넌 진짜 용서가 안 된다. 여기 있네. 돌아요 돌아. 잠궈버려. 넌 안 돼 임마. 어딜? 가야 되잖아. 나와봐. 야, 너 나와야 돼. 나와봐. 야, 하나, 둘, 셋 다 이쪽인데? 여기 하나 있잖아. <laughs> 어, 여기 있다. 채우려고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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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지?
거기 자기장 바뀌지? 아하, 치킨송! 아우, 피곤하. 강시, 강시, 강시. 치킨송, let's go. Nice. 음, 나이스 유하. 불태워 죽여버리기. 어.